이거 워익한테 상대 안 됐. 이거 싸움, 이거 502 져, 이거. 이거 502 지는 싸움이야, 미친놈.
퍼스트 블러드.
선 결국 진실에 닿게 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봐봐, 지금 트롤이 협박하잖아. 한 더 죽으면 미드감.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제 미드 오는 거야? 나 진짜 씨발 4연승 중인데 저런 새끼 때문에 져야 돼? 야, 50 진짜 미드 오는데요?
진실을 본 자는 다시 거짓된 세상으로 돌아갈 수 없어.
아니 씨발년 진짜. 아니 와, 나 진짜 저런 트롤 새끼들 맞추면서 솔랭 해야 된다는 게 나 족같다 진짜. 이 030 스발놈 진짜. 야, 4분도 안 됐을 때 030 됐어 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이제 우리 리신 나갔는데요 씨발. 아 씨.
해제에 순응하는 겁쟁이.
아이 정신 나가겠네 이 씨발. 아니 50 게임 안 해요 이 씨발년. 얘는 나갔고. 아 족같네 진짜 개씨발.
제압되었습니다.
잡았다 이 쌍놈의 늑대 새끼. 방심했지 개새끼야. 안 죽을 줄 알았냐? 제 본캐가 항상 플레 1, 2에서 멈췄거든요.
왕은 이렇게 치르지.
다이아 못 가보고. 그러니까 플래티넘보다 더 어려운 게 난 골드야. 난 차라리 풀다 게임이 더 쉬워 나는. 풀다 게임이 더 쉬운 게 골드 새끼들 아예 게임을 안 해.
그들의 사슬은 이제 내 무기가 되지.
그래서 그게 더 역겨워. 이 새끼 아까 미드 달려가지고 미드 양보해줬더니만 이제 미드도 안 하네.
아이러니하지 않나?
이 쌍놈 새끼 이거. 아니 진짜 저 티어가 더 힘들다니까? 내가 진짜 항상 라이브 때마다 항상 말하는데 진짜 본캐보다 부캐인 골드가 더 힘들어야 이 게임을 안 한다니까? 이거 봐. 이거 안 하고 나가고. 아니 뭐 우리가 못했어? 지들이 똥 싸고 안 하잖아 지들이.
지배층은 쳐부술 시간이고
아니 뭐 내가 못했어? 누가 못했어? 지들이 똥 싸고 안 하면 뭐 어떻게 해야 돼? 아 다른 건 몰라도 무슨 이렇게 버스 탈 생각이라도 해서 열심히 하든가 아니면 살이든가 갱코를 하던가 라인을 땡기든가 뭐 하나라도 하면서 좀 버티던가.
차갑게 굳은 소나기 권력을 없애줘.
그저 뭐 라인전 한번 지면은 하기 싫다고 게임을 안 해버리니까. 그러니까 플래티넘보다 난 골드가 더 힘들어요 더. 그러니까 여기서 게임하면서 혼자 막 2, 3인분 이상 하니까 야, 피지컬만 좋아지는 것 같아 진짜. 피지컬만.
괴물을 원한다면 진짜 괴물.
아 저 새끼 피 차는 거 봐 이 쌍놈 새끼.
적을 처치했습니다.
형, 아비와 아들.
아유 나는 이런 새끼들 데리고도 져야 됩니다 진짜. 저런 새끼들한테 져야 됩니다 나는.
난 이미 감옥에서 여러 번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진짜 PC방에서 이 아이디 보이면 진짜 뒤통수 후리고 싶다 진짜. 얘 가만히 있는 거 봐. 둘 다 진짜 정지 세게 줬으면 좋겠어.
패배.
아군이 당했습니다.
빠세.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 새끼 잡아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Nice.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Nice. 다 예상이 됩니다, 이 개새끼야. 다 예상이 됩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킬딸 못 쳤다. 씨발, W 아끼고 있었는데.
포탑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발 나이스. 이런 나도 들어가지. 존나 잘했다. 나 존나 잘하지 않음? 내가 봐도 존나 잘했는데 지금? 이거 내가 봐도 너무 잘해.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난 마법사가
우와!
대마시.
우와! 와, 씨발! 우와! 쇼츠 하나 나왔는데? 아니, 이 씨발년 왜 던져? 아니, 왜 얘네 지려고 노력, 왜 지려고 지랄해, 이거? 아, 이 새끼 왜 AP템 갔어, 미친년이. 아, 진짜 팀은 족같다니까. 이기는 상황에서도 지랄이냐, 이 새끼네는. 아, 나 13kill 12어시하고 졌어. 아이, 11호 미친년 봐요, 이거. 템 다 팔고 AP템 간 거. 아, 진짜 미친년 아님, 진짜? 타워 한 대 맞추고.
퍼스트 블러드.
무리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 뭐야? 장난 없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끌 수 있나? 으아, 아깝다. 진짜 너무 아깝다. 너무 아까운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너무 아깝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브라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bottom 개망했네? 나 이렐 상대법 살짝 안 듯? 이렐이 Q로 들어올 때 E랑 같이 하니까 살짝 옆무빙 쳐줘야 될 것 같아. 또 들어온다? 샤코랑 같이.
처치했습니다.
이럴 줄 알았지. 이게 이렐이 Q 들어올 때 E랑 같이 쓰네.
전장의 지배자.
보니까 이렐 잘하는 애들 하는 게 Q 들어올 때 E도 동시에 쓰거든.
얜 왜요? 아, 던져? 뭐야 저건. 아, 꺼져. 지들이 망하고 올라오고 있어. 아, 나 진짜 개지옥이네 이 세 명. 아니 씨발. 아, 꺼져. 아니 지들이 똥 싸고 또 던지고 있네. 주말 개새끼들 진짜. 아, 짜증나네. 아니 뭔데 이 씨발 지들이 똥 싸고 올라와서 지랄이야. 염병한다 진짜. 진짜 개 염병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나 짜증날라 하네. 이 새끼네들은 지들이 똥 싸고 던지고 있어. 아, 진짜 솔랭 엿같네 진짜. 수준 너무 더러워. 와 씨발. 아, 뭔데 개. 아, 나 짜증나. <laughs> 씨발 첫 게임부터 왜 이래. 지랄. 아, 이 새끼 불안해서 집도 못 가겠잖아 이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저 뭔가 지랄 날 것 같은데 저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뭔가 지랄 날 것 같은 이 더러운 기분은 뭘까?
제압되었습니다.
아, 제압 안 좋은데? 아, 진짜 심하다 진짜. top bottom 개새끼들. 아, 다찌 한번 치고 왔더니만은 그래도 병신들 걸리냐 이거. 아, 진짜 힘들다 씨발. 병신 같은 년들 씨.
탑을 파괴했습니다.
네, 시궁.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두 명 잡았다 그래도. 나이스 플레이. 아, 저거 아깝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진짜 지랄을 싼다, 지랄을 싸, 이 개새끼들 진짜 씨. 진짜 3명이 병신이니까 힘들긴 하다. 나랑 쟤들랑 하려니까 3명이 병신이니까 힘드네 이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와 씨발. 좋아, 1,000원 존나 맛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 멱살 캐리 해야겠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kill.
2차까지 낄 민자 이거.
적 더블 kill. 학살 중입니다.
뭐야, 나서스한테 둘 다 죽은 거야? My team is very ugly. Trash! So trash! My team so trash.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서스 존나 키워주고 있고 이렐리아 존나 키워주고 있고 안 키워주는 새끼가 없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키워주는 새끼가 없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 살았다 씨발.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살았다. 와. 샤코 E 맞았으면 죽었을 것 같다 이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팀에 도움이 안 돼 팀들이 씨발. 핵 도박 버서커 모드로 한번 해볼까? 매자에 가서 한 번도 안 죽을 생각으로 이제부터. 아, 저 너무 심하잖아 씨발. 나 10kill 2death 3호씨하고 져야 돼 씨발. 아, 3명이 병신 새끼니까 이길 수가 없네 이거 골드 구간에서.
적이 전장의 화신입니다.
버서커 모드 가겠습니다 이거. 그냥 매자에 올려서 개빡 집중해봐야겠다 이거. 지랄 금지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진짜 씨발 사방이 뚫리니까 뭐 할 수 있는 게 없냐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방이 뚫렸어 사방이. 이 3명이 병신이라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25death는 심하잖아 bottom 개새끼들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shit the fuck.
전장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Fuck fuck shit the fuck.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Fuck, fuck, shut the fuck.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Fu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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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씨발, 이거 졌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나 딜량도 1등이다, 야. 킬 어시 이렇게 해도, 씨, 딜량도 1등이네. 이 24death는 이게 쳐 죽기만 했다는 거잖아, 이거는. 이 061이랑 이 씨발년들 진짜. 와, 역겨워요. 와, 진짜 존나 역겨워. 이거 첫 게임도 뭐지, 한 번 처음에 시작할 때 한 번 다 찌하고 병신을 만나서 한 번 다 찌하고 한 건데, 아, 다 찌해도 소용이 없어. 이번 판도 이게 개병신들이잖아, 이게. 아. 와, 진짜 대단하다. 대단하다는 소리밖에 안 나온다, 진짜. 와, 뭐 이런 새끼들이 다 있냐? 야, 티모, 야, 나서스 보고 티모 한 거면은 그래도 바를 자신 있어서 한 거 아니었어? 이렇게 나서스한테 707 하려고 지금 티모 한 거였어? 아, 진짜 너무한다, 너무해, 씨. 아니, 이길 수가 없다니까. 내가 항상 말하지만 플래티넘 다이아 구간보다 골드가 더 힘들어. 이유는 말 안 해도 알겠죠? bottom에서 이렇게 25death하고 top에서 061하고. 와, 이런 뭐 어떻게 이겨? 한 명만 병신이라도 네 명이서 진짜 빡게임해야 겨우겨우 이길까 말까인데, 이게 병신이 두 명 이상 때부터는 아예 이길 수가 없어. 승률이 아예 20%가 안 돼. 진짜 첫 게임 존나 열심히 했는데 이래버리니까 존나 하기가 싫네, 진짜.